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와, 아니 엄청 깨끗해졌어요. 와. え、なんでなんですか、怖い。 이 이빨 봐, 이빨. 와. 하이사이 고구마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국제거리에 나왔는데, 이 국제거리 하면 가장 유명한 곳 중 하나가 바로 그 마키시 공설시장이 있잖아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마키시 공설시장을 잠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이 마키시 공설시장이 국제거리의 중앙상점가 안쪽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시설 같은 게 많이 노후화가 돼가지고 지금 리뉴얼 공사를 해서 약간 마키시 시장이 외곽 쪽으로 좀 빠져 있었어요. 임시 시장으로. 근데 이제 그 원래 있던 자리 리뉴얼 공사가 끝나서 오늘 새롭게 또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 제가 빠질 수 없겠죠? 그럼 새롭게 태어난 마키시 공설시장 과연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Let's go! 이치바 홍도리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사람이 아침부터 꽤 많이 있는데 이게 다 공설시장 가는 사람들인가? 설마. 와, 사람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오늘 아홉 시, 아, 오늘 열 시 오픈이라 그랬는데 지금 아홉 시 반이거든요. 삼십 분 전인데도 와, 사람들이 방송국에서도 나와 있고, 와, 뭐 야바이네.
それではここでご案内申し上げます。この後、新第一マキシ公設市場供用開始オープニングセレモニーが執り行われますが、そのセレモニーの前に那覇小学校和太鼓クラブわらび太鼓による演舞をお楽しみいただきます。
お集まりの皆様方のご健勝とご多幸を記念申し上げまして、式辞といたします。一平二平デビル、れいわごねんさんがつじゅうくにち、那覇市長知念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た世界から観光客の集まるスポットとしてこの地が発展をされますことを記念をしてご挨拶とさせていただきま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新第一マキシ公設市場のオープンです。どうぞ。
大きな拍手をお送りください。
아, 드디어 오픈입니다. 아, 사람. 와, 아니 엄청 깨끗해졌어요. 어, 야, 야, 와, これでも <laughs> 와, 이렇게 바다포도 한 팩에 오백 엔. 어, 엄청 싸게 판다. 아오사도 팔고 있고 과자나 기념품도 팔고 있습니다. 어우, これ欲しい. 와, 이렇게 고기도 팔고 있습니다. 와, 족발. 와, 와, すごい. 이 마키시 이치바에는 모치아게라고 이 일 층에 있는 이 시장에서 자기가 식재료를 고르면은 이 층에, 이 층에서 요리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물론 안 고르고 바로 이 층에서 주문해서 먹어도 되고. 이세에비 데카이네요.
うん。セミエビかな。でもこれは、これは伊勢エビ。
와, 세미에비네요. 이세, こっちが、こっちが이세. 어, でか。あお、シャクバイ。
どうやってっていうの。
さんたちもなんか食べてみます？
そうですね。二人ですけどいいですか？
何が食べてみたいとかありますか？要はエビとお魚と貝と。
おさ、お刺身おさ、お魚ですね。
お魚、じゃあ向こうの方参りましょうか。
あ、はい。
お魚どんな感じの食べ方がお好みです？
えー、お刺身がいい。
うん。
お刺身ですね。
基本は、そう、ほとんどの魚が刺身になります。
はい。はいはい。
で、やっぱさ、ハリセンボンだけが身が少ないから刺身が取れなくて、それ以外みんな オーケー なんですよ。
うん。そうですね。イラブチャ。
どんな魚で食べてみたいか。
このイラブチャですね。
イラブチャイラブチャでいいの？
はい。え、なんで、なんですか？怖い。
<laughs> 私たちあんまりイラブチャ食べないから。
<laughs> あ、そうですか。
うん。
え、おすすめって何ですか？
どちらかというと、赤町とかマクブとか赤ジンミーバイ、ミミジャーとかこんなミーバイなんかは普通に刺身として私たちも食べてる。
あー、マクブ。
ちょっと癖があるから、食べないよって感じ。
そうですね。あー、じゃあ、マクブマクブ。
マクブにしてみる？じゃあマクブこっち大きいからこれ小さい方で、全部刺身だとまたもったいない。
はいはい。はい。あー、はい。
だから半身刺身して半分あんかけとかバター焼きとか、マース煮って聞いたことある？
はい。はい。
塩の煮付けで沖縄風の煮付けだけど、煮付けなんだけど甘くない。
はい。あー、
すごいあっさりしてて上品な味になるから、マース煮は沖縄じゃないと食べれない味付け方法。
あー、はいはい。あー、そうですね。
うん。
じゃあ、それで。
ねえ、じゃあ半分刺身で半分マース煮って感じでしてみましょうね。
はい。あ、はい。
他なんか食べてみたいのありますか？
なんかちょっとしたものでおすすめってありますかね？貝とか、ちょっと小さいやつ。
ちょっとしたものだと、夜光貝を刺身とガーリックバターにするか、あと、えっと、こういった牛エビ、これで塩焼きとかバター焼き、エビフライとか。
ああ、はい。うん。どっちがいい？逆がいい。
夜光貝してみます？
逆がいい。はいはい。
じゃあ、半分半分してみましょうね。
そうですね。 <laughs> えー、夜行がい。ほんまに、ほんまに光るね。 <laughs> この夜光貝って光りますか？
あのね、磨いたら光る。
はい。
わかる？
えー、はいはい。
あっちの台の上にピカピカしてるやつ。
ああ、ほんまや。
あれがその貝なのね。
えー、すごい。
みんなちょっと大きいから、このぐらいのサイズ。これで刺身とガーリックバターに種類に分けてみましょうね。
はい。はい。はい。
はーい。
<laughs> 여기서 골라가지고 이 층에 가지고 올라가면은 요리를 다 해줍니다. 응.
ふたつの合計でななせんとひゃくにじゅうはちえんで、ちょうどななせんえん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はい。いいですか？
振りましょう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上って利用したことありますか？
ないです。
市場自体初めて。
いや、聞いたことありますけど、まあ、食べるのは初めてですね。
おな、あ、そっか。
はい。
じゃあ、美味しいところがあるから、そこ、食堂さん紹介します。
あ、はいはいはい。
席を押さえますから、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ね。
あ、はい、お願いします。
久高ですけど、お二人席大丈夫ですか？オッケー、わかった、ありがとう。
おー、すげえ。
オッケー、あのね、混んでる。
<laughs> そうですね、すごいですね。
<laughs> もう混んでる。じゃあ、ななせんえんだけ、えっと、カードで。
はい、すみません。うん、ツバメ。
ツバメさんで、あの、電話で席を押さえてますので、で、お名前もお伝えしてますから、言ってもらったら多分じゅっぷんぐらいでご案内できると思いますので、エスカレーター登ってちょっと。
はい。うん、はいはい。はい。あ、はい、わかりました。일 층에서 이렇게 생선이랑 소라를 샀는데 이 층에 올라가면은 바로 방금 밑에서 골랐던 생선으로 요리를 해줍니다. 네. 지금 이렇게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사람들이 장난 아닌데 진짜. 와, 어, 야, 이 층 식당도 이렇게 또 깔끔하게 다 새 단장을 했네요. 일할 맛 나겠는데?
제가 좀 일 층에서 이렇게 직접 생선을 골랐잖아요. 근데 그렇게 직접 고르는 거 말고도 이렇게 이 층에 오면은 이런 메뉴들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오키나와 요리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해산, 해산물 요리, 해산물 요리도 이렇게 팔고, 뭐 우미부도, 바다포도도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에서 직접 자기가 먹고 싶은 해산물을 골라도 되고, 그게 귀찮으면은 이 층에 올라와서 이렇게 바로 메뉴를 보면서 주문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 이게 야광조개. 아까 이렇게 저희가 구입한 물고기들이 이렇게 회. 자, 먼저 야광조개. 이게 바로 야광조개입니다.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게 조금 전까지 살아있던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엄청 신선해. 신선하고 이게 씹는 맛이 어, 장난 아닌데? 자, 이건 아까 전에 그 생선. 이게 껍질이 무슨 그 도미? 돔처럼 껍질이 그대로 붙어 있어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흰살 생선 특유의 그런 맛인데 돔의 맛이랑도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반은 회로 먹고 반은 구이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야, 어, 이 이빨 봐, 이빨. 와. 자, 이 생선도 구이. 와. 와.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맛있어. 와, 제가 원래 생선은 회를 엄청 좋아하고 이런 찜이나 구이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회보다 지금 이 찜? 얘가 더 맛있어. 녹아 녹아 입에서.
ヤホカイの炒めですよね。
아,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え、沖縄
美味しいですね、これ。 <laughs> 와, 와, 진짜 입에서 그냥 녹아요, 녹아. 와. 자, 이거는 아까 그 야광조개. 야광조개도 이 회랑 구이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구이. 구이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와, 야광조개 구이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와, 버터로, 갈릭 버터? 갈릭 버터로 구워서, 와, 이게 약간 그 전복 같은 그런 맛도 나고 엄청 맛있습니다, 진짜. 네, 오늘은 이렇게 제일 마키시 공설시장 리뉴얼 오픈을 기념해서 바로 오픈, 오픈 당일날 뛰어봤는데, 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많이, 많이 있어가지고, 와, 진짜 구경하는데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어떻게든 일단은 맛있는 생선도 먹고 좋은 구경도 해서, 그리고 아, 무엇보다 이 안이 진짜 너무 깔끔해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좀 시설이 진짜 너무 오래돼서 지저분한 느낌이 있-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 깔끔해졌어요, 진짜. 삼 년 구 개월이나 걸렸다고 하니까 진짜 생각보다 엄청 깔끔해졌고, 그리고 음, 이 주변도 많이 또 정비가 된 것 같아요. 이 국제거리 오시면은 이 마키시 공설시장 새로 이제 진짜 깔끔하게 바뀌었으니까 꼭 한번 와보시길 추천합니다, 진짜. 강추. 생선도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야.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